사실은 손실보상 관련된 소급이든 아니든 지금 뭐 추경에 관련된 내용의 핵심은 저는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자영업자 중소상공인들이 이제 오랜 기간 동안 집합금지, 집합 제한, 뭐 경영 얘기 하여튼 간에 오랜 기간 동안 사실 그 장사를 못한 상황이니까 이제 뭐 협조를 했는데 그 어렵죠. 그게 되게 그 생활을 할 수 없는 환경이라는 게 많았죠. 이제 근데 그게 제대로 생활을 할 수 없는 거를 어떻게든지 좀 해결을 해야 되는 게 근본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다가 지금 폐업을 많이 하는데 폐업한 부분에 대해서 다른 부처는 모르겠는데 중기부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좀 핵심 역량을 좀 발휘를 해야 된다. 물론 전체를 다 보셔야 되겠죠. 벤처도 보시고 했지만 근데 이게 사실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2019년도 대비 2020년대 238만 명, 16%, 2021년도 대비해서는 기초생활수급자가 38만 명, 21.8%. 기초생활수급자가 이게 이제 물론 중소상공인들이라고 다 할 수는 없지만 이게 상당히 증가가 엄청 되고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가 증가한다는 얘기는 딴 때보다, 그전보다 폐업률도 중소상공인들이 엄청 늘어나고 그만큼 또 다른 사회적 간접 비용이 장관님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눈앞에 보이는 지금 비용이 문제가 아니라 다 궁극적으로는 세금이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그러는 지금 자영업자 중소상공인들이 중기부 입장에서 보면 세금 내던 사람들이 세금을 계속 충당해야 될 사람들로 전락한다는 얘기라고 본다면은 장관님이 평상시 지론으로 보더라도 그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얘기고 이게 상당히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근데 이제 폐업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소홀히 다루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는 어쨌든 간에 국가의 방역에 관련돼서 협조를 했던 부분에 대해서 하루에 생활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데 장사를 금방 그만둘래야 둘 수도 없고 그다음 일정한 고정적인 비용도 나가고 그다음에 공과금도 나가고 이런 데다가 계속 나가는 비용은 증가되는데 사실은 그 영업 지원이라든지 보상이라든지 이거 갖고는 너무 이게 격차가 너무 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괴리가 너무 있다는 거죠. 이 괴리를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뭐 논리적으로 안 된다면 정서적으로라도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지 않으면은 저는 제가 생각할 좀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장관님 말씀은 공식적으로는 이해는 되는데 중기부 다른 부처는 모르겠는데 중기부 입장에서는 이 정서적으로 장관님께서 좀 터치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반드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그 부분은 이제 저희
그리고 그래서 그 부분을 꼭 하지 않으면은 이게 앞으로 이게 계속 사례가 발생돼서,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계층이고 숫자가 많다 보니까 이게는 여야를 떠나서 앞으로도 우리가 그 받쳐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폐업한 이 중소상공인, 그 다음에 경영이 되게 악화된 업종들에 대해서 장관님께서는 이 손실보상 추경을 떠나서 좀 그 근본적인 대책에 대해서는 한번 어차피 이번에 앞으로도 마찬가지지만 좀 대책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이 부분은 이게 우리가 이제 추경이 통과되고 나면 그 지원 대상자들 DB를 이제 만듭니다. 국세청으로부터 이제 받아서 만드는데 이제 폐업자들 같은 경우는 그런 DB를 만들기에 상당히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어려움이 있다는 게 있고요. 그래서 우선 생각나는 거는 폐업하시는 분들에 대한 지원 사업들을 우선적으로 좀 대폭 확대하는 방안들, 이번 우리 추경에도 들어 있습니다만 그런 방식으로 우선 급한 대로 그런 부분들을 좀 확대해서 집행하는 게 현실적인 방안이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로서는.